이 표는 비행기 시간표입니다. 비행기 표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이에 대해서 답변하세요. 사월 칠일 서울시장 선거가 끝이 나고 김태열, 강혜경, 명태균, 명태균, 강혜경, 김태열 서울로 올라오는 비행기 표라고 합니다. 이 비행기표를 끊고 와서 서울에서 서울시장 선거를 축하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한 비행기표, 이것만이 아니라 여러 번에 걸친 비행기표 예매 내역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오세훈 시장은 명태균 씨를 만난 적이 없다. 한 번 있다, 두 번 있다 라고 했지만 증거들이 나왔고, 이 비행기표가 검찰이 오세훈 시장을 압수수색하는데 중요하게 작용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삼월 십구일자 서울로 오는 비행기표를 국민께 낱낱이 공개했는데요. 그리고 저희들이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얘기입니다. 최소 열세 번의 오세훈 관련한 여론조사를 했는데 그중에 열두 번이 조작이었다. 숫자, 응답자 수를 엄청나게 부풀리게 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런 수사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이런 모든 게 낱낱이 나왔는데 오세훈 시장은 도대체 어떻게 경선에 이긴 겁니까? 나경원 경선은 어떻게 이겼고, 그리고 안철수 경선은 어떻게 이긴 겁니까? 홍준표 시장은 어떻게 경선에 이기면서 여론조사를 해왔던 겁니까? 명태균과 오세훈, 명태균과 홍준표 관계를 검찰이 샅샅이 수사하고 오세훈, 명, 홍, 명태균, 홍준표 이 정도 되면 오세훈과 홍준표 직을 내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가장 큰 사건은 윤석열과 김건희 여론 조작이었다고 말씀드리면서 윤석열의 헌법재판소 파면을 촉구합니다.